오모강 하류 유역에서 천구백삼십 년대 카미유 아랑부르가 이끄는 프랑스 고고학자들이 최초로 발굴 조사했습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당시에 이미 직립보행을 했고 뇌용량은 가장 원시적인 단계에서 점차 증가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아와시강 하류에서 발견된 삼백오십만 년 전의 여성의 뼈 화석입니다. 당시 유행하던 비틀즈의 노래 제목에서 따 루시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루시의 발견으로 인류의 기원이 아프리카라는 것이 재차 확인된 것입니다. 과연 인류는 어떻게 진화했을까요? 인류의 조상은 다양한 진화를 거쳐 동아프리카에서 태어나 세계 각 지역으로 이동을 하며 현재 인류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우리 인류의 고향인 셈이죠. 유네스코는 인류의 기원이 된 오모강 유역을 천구백팔십 년 문화유산으로 지정합니다. 오모강 유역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소수부족 마을입니다. 이곳에는 겔랍족 원주민이 살고 있는데요. 원시 그대로 살고 있는 모습이 놀랍습니다. 낯선 사람이 마을에 나타나자 모두들 경계를 합니다. 다행히 마을의 연장자를 만나 겨우 촬영 허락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아이들은 외지 사람이 신기한지 모여듭니다. 마을로 들어가기에 앞서 남자들에게 인사를 했는데 남자들은 일은 안 하고 놀기 바쁩니다. 어른들이 장기 비슷한 놀이를 하고 있는데요. 표정들이 무척 진지해 보입니다. 마을에 새로운 집을 짓고 있네요. 여자들이 여럿이 모여 집을 짓는데 남자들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새 둥지 같은 이 집은 나무를 세워 기틀을 다진 후 잔가지와 나뭇잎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런 집들은 단 하루면 뚝딱 완성됩니다. 집을 완성시킨 여자들이 모여 의식을 치르는데요. 흙바닥에 물을 뿌려 그 진흙에 손을 묻힌 다음 이마와 가슴에 바릅니다. 의식을 치르기 전 부정을 막기 위한 행동이라고 하는데요. 경쾌한 방울소리와 함께 여성들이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춥니다.
방울소리가 더욱 빨라지자 그들이 춤도 빨라집니다. 갑자기 한 여자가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데요. 조상의 정령이 몸속에 들어오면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이 마을의 여성 무당이 이마에 손을 얹으면서 정령은 떠나가고 상황은 종료됩니다.